오늘은 참 자유에 관한 두 번째 말씀인데요. 오늘은 주님이 자유롭게 하는 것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우리나라의 신약학 교수님 한 분이 계신데요. 어, 권연경 교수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한 에세이에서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자유에 관해서 아주 통찰력 있는 이런 말씀을 해주신데, 오늘 본문의 말씀과도 참 유사한 맥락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쓰셨어요. 자유에 이르는 첫걸음은 자유롭다는 착각으로부터 깨어납니다. 예수는 환각적 자유를 깨뜨리는 자요, 죄의 지배를 깨뜨리고 참 자유를 가져오는 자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권 교수님의 이 말씀에서 특별히 한 가지 분명한 사실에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무엇, 무엇이냐면, 오늘날 우리가 신앙 안에 누리며 또 추구하고 있는 그 영적 자유가 상당 부분 환각적 자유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요, 당시 환각적 영적 자유에 도취되어 살아갔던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누려야 할 참 자유, 그들이 추구해야 할 그 참 자유를 예수님께서 선포해 가셨다라고 생각해 보는데요. 여러분, 환각이 뭡니까? 없는데 있는 것처럼 느끼며 사는 것이 환각이고 환상입니다. 한마디로 환각적 자유란 자유하지 않은데 자유한 것처럼 느끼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좀 더 신앙적으로 말한다면요, 환각적 자유는 아예 신앙 안에서 누릴 수 없고 추구될 수 없는 자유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당시 유대인들이 느꼈던 환각적 자유는 무엇일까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다 같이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삼십일 절부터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아멘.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환각적 자유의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면요, 그들 스스로가 자유한 자라 생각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에겐 뭐가 필요 없어요? 자유하게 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명 자신의 말에 거한 제자되고 자신을 통해 선포되는 진리를 알아감으로써 자유해야 할 그들에 관해 선포하셨지만, 그래서 그들은 단번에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뭐합니까? 거절 아니면 부정을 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생물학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기 때문이라 대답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유대인들이요, 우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자유할 필요가 없다라고 대답했던 그 의미는요, 자신들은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섬겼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오직 하나님께 붙들려 사는, 그래서 세상 그 누구에게도 종이 될 수 없었던, 그러기에 종이 되지 아니한 자유한 존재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도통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단번에 부정하면서 뭐합니까? 반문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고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이요, 그것도 예수님을 믿고 있는 유대인들의 대답이 참 재미난 것은요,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하나님께로 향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승계한 후손들이기 때문에 자기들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갖고 있어서 지금 자유하다 말하지 않고요. 그들은 의아하게도 단지 생물학적인 이유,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자유한 사람이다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 참 의아하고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논리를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내 부모님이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나도 크리스천이야. 그래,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 믿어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도 구원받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과 매우 유사한 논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유대인들에게 최고로 칭송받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일지라도 그런 생물학적인 이유로서 너희가 자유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오히려 나를 통해 자유한 삶을 깨닫고 알아가야 된다라고 그들이 누리고 있던 그런 환각적 자유를 철저하게 무너뜨리고 깨뜨려 가십니다. 그러면 어쩌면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도 나름 자유한 우리 자신을 정의함에 있어서요, 이런 유대인과 같은 모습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자유한 우리 자신의 상태를 이야기함에 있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우리 나름의 합리적이고 정당한 이유를 말해가며 나는 자유해요 라고 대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래, 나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사람들에게 비난받지 않을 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나는 세상과 하나님 앞에 자유해. 그래, 나는 법적으로 어떠한 처벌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난 정말 자유한 사람이야. 그래, 나는 교회 다니면서 여러 신앙 활동 가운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니까, 그래, 나는 매일 기도하고 말씀 보는 규칙적인 경건 생활을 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이 세상에 대하여 철저하게 자유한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때 많아요. 그러나 만약 이런 식의 이유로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유하다 정의해 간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유하다, 세상에서 나는 자유롭다 느끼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분명 깨뜨려져야 할 환각적 자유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의 우리의 행위의 바탕을 둔 환각적 자유가 주는 치명적인 삶의 구속과 얽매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신이 뭔가를 하고 안 하고가 늘 자유할 자신에 대한 중심이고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하고 있다면 자신의 분명 자유함 느껴가요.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뭔가를 조금이라도 못하면, 뭔가를 조금이라도 안 하고 있는 나를 그때부터 용납하고 인정하며 수용하지 못하고요, 수없는 죄책과 수치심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실수하고 실패하는 자신 수용하고 용납하지 못합니다. 안 할 수도 있는 자신, 못할 수도 있는 자기 자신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유의 경계를 자꾸만 누가 정해갑니까? 내가 정해요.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한계를 지은 그 자유의 경계 안에 오히려 어떻게 살아가요? 우리가 갇히고 얽매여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 자신 안에서만 끝나면 다행인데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믿음이란 이유로 자꾸만 확장되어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남들도 그렇게 자기처럼 자유하게 하려 들어요. 그래서 이런 환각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은요, 웬만해선 좀처럼 상대를 잘 듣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를 판단해가며 먼저 말해요. 그리고 상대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강조하고 강제하며 압박해갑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추구해야 될 참 자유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하므로 자유를 누려가야 돼. 자신조차 진짜 자유하지 못하면서도 상대에게는 이렇게 자유를 선포하고 강요하고 강제하는 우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행위에 기반한 아니면 외형적인 어떤 이유로서 우리가 자유하다 느끼고 있는 그 모든 것들, 그 환각적 자유를 온전히 깨뜨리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잘하고 안 하고 못하고는 문제가 전혀 아니야. 내겐 전혀 중요하지 않아. 너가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든 아니든, 너가 이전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던 경건생활을 지금 열심히 하든 못하든지 간에 그것들과는 아무 상관없이 너를 사랑하는 나는 지금도 자유하게 너 앞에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든지 실패해도 괜찮아. 심지어 반복된 죄가 너의 삶 가운데 있어도 괜찮아. 언제든지 너는 자유하게 내가 너를 어떻게 이해하고 용납하는지, 그리고 어떤 자유함 가운데 너가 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 경험하게 될 거야. 그리고 그렇게 너를 자유하게 사랑하는 나를 통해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자유하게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너는 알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삶의 반복을 평생에 나를 따라다니면서 듣는 삶, 그 삶이 뭐다? 제자의 삶이야. 그러기에 참 자유는 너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내게 달린 것임을 알게 될 거야 라고 지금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에 거하면서 제자된 삶이 뭡니까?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지 않습니까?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어요. 성경에서 배운 것, 예수님 믿고 사랑함으로 끝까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배우는 것, 그 진리를 알아가는 것, 그러면서 매일의 삶 가운데 나를 묶고 있던 모든 것에서 하나하나 자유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로 예수 믿는 삶의 은혜이고 참 자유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이유로서 환각적 자유를 누리려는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깨뜨리시고요, 참 자유를 또 선포해 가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요, 더 깊은 의미의 참 자유를 이렇게 선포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죄로부터의 자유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생물학적인 이유로서 자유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그들에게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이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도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는 너희들이야. 너희들은 언제든 그래서 죄를 범할 수 있는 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분명하게 해결책을 말씀하시죠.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누구? 나, 나밖에 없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죄로서 정의할 수 있는 삶의 여러 결과들이 있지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궁극적이고 결정적인 우리의 삶의 죄로서 보는 하나님의 시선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결정, 그것을 바로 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요, 요한복음 육 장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거스르지 말아야 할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이렇게 선명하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요 복음서에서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 이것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가장 선명하게 말한 부분이 바로 이 두 구절인데요. 여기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뭐다? 하나님의 아들인 나를 보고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통해 반드시 보고 믿어야 되는 것 뭐라고 설명하십니까? 뭐예요? 첫째, 자신을 믿는 모든 자들을 아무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겠다는 그 주님을 믿는 겁니다. 둘째, 뭐예요? 자신이 영원히 우리들을 끝까지 살리시겠다는 그 뜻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저지르고 가장 처절하게 저질러가는 그 죄의 내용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정면으로 하나님을 떠, 뜻을 저버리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포기해가는 그 죄를 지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진짜로 자유롭게 하시겠다고, 그것도 끝까지 아무도 잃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내가 살려낼 것이라는 그것을 우리가 그래서 자꾸만 믿지 않아요. 그리고 대신 하나님의 아들 없이 나의 철저한 의지로서 자유하고자 환각적인 기대를 가져가요. 죄된 삶에 반복된 행위들 끊임없이 우리의 의지로만 끊어낼 수 있다라고 믿지요. 믿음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든 나는 내 의지로서 그 죄를 끊어낸다, 내야 된다고만 믿고 있어요. 죄된 세상이 나를 굴복하게 하는 모든 죄악으로부터 끝까지 내가 정말 이를 악물고서라도 의지를 다해서 저항하는 것, 그것이 신앙인의 도리이자 운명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우리가 지금껏 수없이 경험해왔던 여러분들 실제적인 결과 무엇입니까? 우리의 의지로서 잠시는 이루어지지만 결코 자유하게 되지 아니한, 결코 자유할 수 없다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 누굴 봐요? 그 현실 가운데 우리는 나만 봐요. 또 죄짓고 또 죄의 굴레 가운데 빠진, 그래서 의지가 부족한, 의지가 나약한, 믿음이 한참은 모자란 나만 봐요. 그리고 그런 자신의 죄책감과 수치심에 끊임없이 주목하여 누구를 안 봐요? 자신을 참으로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지 않아요. 아무리 내가 의지를 다해 죄 저항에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함을 그래서 인정하지 않고 나를 탓해가요. 하나님의 아들을 잃어버린 나를 탓하는 것, 그것은 맞는데 끝까지 우리를 다시 살려가실 아들에 대한 믿음까지도 잃어버리는 것, 그거는 옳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환각적 자유를 끊임없이 내 믿음과 내 의지를 다해 시도하려 가려는 우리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더없이 분명하게 이렇게 선포해 줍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살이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서요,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갖고 있는 착각과 환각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의지를 다해 굳게 서서 버티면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우리가 해석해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신앙 안에서 지독하게 뿌리 깊게 자리 잡은 거짓된 환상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 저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잘 보세요. 바울이요, 우리가 정말 굳게 서서 버텨내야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죄의 종된 멍에를 짊어진 우리를 언제든지 해방시켜 자유하게 하실 그 예수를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굳게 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를, 내가 죄 짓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 굳게 서서 버텨서 너 죄 안 지으려고 버티라고 말하지 않아요. 죄의 멍에를 둘러맨 내가 있어요. 그 멍에를 둘러맨 나를 언제든 끝까지 해방시켜 자유하게 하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 가운데 굳게 서서 버티며 살아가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죄에 굴복하여 넘어질 수 있습니다.
죄된 삶의 행위들로 죄책감에 빠질 수 있는 우리들입니다. 이런 모습의 반복됨으로 여전히 자신 없는 내 자신을 마주하는 것, 그것을 평생에 마주하게 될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담대히 굳게 서서 믿음으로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안에 내 죄는 해방된다. 그래서 나는 자유한다. 언제든 죄된 내 삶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해결된다. 끝까지 예수님은 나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를 끝까지 반드시 마지막까지 살아내게 하실 거다라는 믿음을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과 관계한 삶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자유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키가, 해결책이 예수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살 수밖에 없고 그분께 붙잡힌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방법이 결코 우리의 의지에 달려있지 않음을 명확하게 인식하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책무입니다. 죄 짓는 나를 통해 일시적인 죄책감을 느끼되 우리는 또다시 아들이 자유하게 하실 그 삶을 날마다 바라보며 죄책감에 빠져 살지 않는 것, 때로는 그것이 참 염치 없어 보일지라도 그 삶의 염치 없음을 은혜로 담담히 받아 누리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부여한 끝없는 은혜요, 바로 자유한 삶의 실제입니다. 그리고 어떤 죄악이 우리를 두렵게 할지라도 하나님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새롭게 바라보는 겁니다. 죄에 짓지 않을 수 있었던 자신의 모습에 구속되어 살아가기보단 죄에 짓고 있는 지금의 나를 또다시 해방하여 자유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인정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누려야 될 바로 믿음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자유는요, 결코 우리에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이유로서 이것이 되고 말고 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시작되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고한 믿음 안에 뿌리 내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더불어서 어떠한 제약이 우리를 위협하며 삼키려 할지라도 저는 이 고백으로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한 말씀이 있어요.
미국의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죄된 삶의 자리마다 이런 선포를 하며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 고백을 따라서 고백하며 정말로 우리의 삶의 어떠한 자리에서도 당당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되고 자유할 우리의 삶을 꿈꾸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조금 긴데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입술로서 천천히 함께 고백하며 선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세상으로 하여금 최악을 행하게 하라. 세상이 최악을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자유를 누린다. 혹은 세상으로 하여금 최선을 다하게 하라. 그 최선이 충분치 못함이 판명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자유롭다. 나로 하여금 최악을 행하게 하라. 내가 최악을 행할 때 나는 하나님이 일하심을 경험한다. 혹 나로 최선을 다하게 하라. 나의 최선이 충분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자유롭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요, 잠깐 묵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평생을 해방하여 자유하게 하신다는 그 진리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진중한 마음으로 온전히 마음에 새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진리의 말씀 그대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그 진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든 우리의 최선이 있든 우리의 최악이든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을 붙잡는 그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자유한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의 매일의 현장에서 더욱더 주님을 원합니다. 그래서 넘치도록 역사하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오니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누려 찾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붙잡고 얽매고 있는 그 어떤 것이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자유하게 될 그 삶의 분명함이 오늘도 우리의 심령 안에 깊이 뿌리 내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살아 하나님의 자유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히 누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함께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에게 진리가 되어주신, 자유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